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 엄마, 오늘만 애 좀 봐줄 수 있어? 몸이 안 좋다기에 서둘러 딸네 집으로 갔습니다. 손주 저녁은 챙겨야 할 것 같아 반찬 몇 가지 싸고 잠옷도 미리 빨아놨죠. 아침엔 사위 출근 시간에 맞춰 밥을 차려줬습니다. 사위는 밥을 먹으며 어머님 죄송합니다. 그 말만 남기고 서둘러 출근을 했습니다. 그런데 사위가 나가고 나서 딸이 조용히 말하더군요. 엄마, 애 씻기고 재우고 저녁밥까지 다 해놔. 잠시 망설이다가 이 말도 덧붙였습니다. 그리고 우리 부부방엔 들어가지 말고. 그날 밤 손주가 울어 안아 달래고 있는데 딸이 방문을 열고 말했습니다. 엄마, 애 울음소리 너무 커. 우리 내일 출근해야 하잖아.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그때 사위가 방에서 나와 아이를 안으며 말하더군요. 어머님, 제가 데리고 있을게요. 그리고 딸을 보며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당신 어머니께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어머니한테 이렇게 하는 건 나한테도 너무 부끄러운 일이야. 어머님은 도와주러 오신 거지 당연한 사람 아니야. 그날 처음 느꼈습니다. 딸보다 사위가 더 내 편이라는 것을요. 이런 사위 잘 들였다고 느껴지셨다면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.